이거 뭔지 알아? 엘립스? 엘립스의 기원 알아? 엘립스? 이 타원이 원래 어디서 나온 거야? 이게 그리스에서 나온 거잖아. 그리스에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연구하다가 머릿속으로 이런 그 뭐야 모래시계 같은 거 생각하다가 요 모선에 평행하게 이 도형을 잘라보자 하면은 뭐가 나와요? 평행하잖아. 평행해. 그 평행하다가 영어로 뭐예요? Parallel 이거지? 어, 그래서 얘가 뭐야? 포물선이잖아. 포물선. 그래서 포물선의 영어 이름이 뭐예요? Parabola야. Parabola. 평행하다. 모선에 평행하게 잘랐다. 존나 유식하죠? 어. 그 다음 하나 더 있어. 이 모선에 넘치게 자르자. 그래서 딱 잘라. 그럼 뭐가 나와? 쌍곡선이 나오잖아. 쌍곡선. 저는 기하학도 안 하는데요? 그러지 말고 쌍곡선이 나오잖아. 그럼 이게 넘치다가 영어로 뭐예요? 하이퍼잖아요. 하이퍼. 그래서 쌍곡선이 영어로 뭐예요? Hyperbola예요. Hyperbola. 타원은 뭐야? 모선에 부족해. 부족하게 잘라. 이렇게 잘라. 그럼 뭐가 나와? 타원이 나오잖아. 타원이 영어로 엘립스입니다. 엘립스. 어. 그 엘립스가 무슨 뜻이냐면 모선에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왔어요. 어? 나중에 데이트할 때 써먹어. 어, 데이트할 때.